키다리 아저씨 우울한 수요일 이. 합창단원인 토미 딜런이 노래를 부르며 계단을 올라와 복도를 지나고 있었다. F실에 가까워질수록 토미의 노랫소리가 커졌다. 제루사는 몸을 비틀며 창가에서 일어나 골치 아픈 현실로 돌아왔다. 누가 찾는데? 제루사가 토, 토미의 노래를 자르며 불안한 표정으로 물었다. 원장실에서 리펠 원장님이 화가 난 것 같던데. 아멘. 토미는 기도문이라도 읊듯 경건하게 노래했다. 하지만 심통을 부리는 것 같지는 않았다. 아무리 못된 아이라도 잘못을 저지른 누이가 화난 원장에게 불려 화자 원장실로 간다면 가여운 마음이 들어, 들 터였다. 게다가 토미는 제루사를 좋아했다. 가끔 제루사가 토미의 팔을 획 잡아당기거나 코가 떨어질 듯 빡빡 문질러 닦아주곤 했지만 말이다. 원장실로 향하는 제루사의 양미간에 주름이 두 개 잡혔다. 뭐가 잘못된 거지? 제루사는 걱정이 앞섰다. 샌드위치가 너무 두꺼웠나? 호두케이크에 껍질이 들어갔을까? 여자 손님이 수지호 손에 손이 양말에 난 구명을 보고라도 했나? 아니면 맙소사, 내가 돌보는 F실의 꼬마 천사 하나가 평의원에게 건방지게 말대꾸를 한 걸까? 아래층 긴 복도에는 아직 불이 켜져 있지 않았다. 제루사가 계단을 내려가는데 마지막 평의원이 이제 막 떠나려는지 주차장으로 통하는 열린 문 앞에 서 있는 게 보였다. 엄청나게 큰 키 때문에 제루사의 눈길은 문 쪽으로 쏠렸다. 그가 길모퉁이에 대기 중이던 차를 향해 손을 흔들었다. 자동차가 시동을 걸고 다가오자 헤드라이트 불빛에 그의 그림자가 복도 안벽에 선명하게 드러났다. 복도의 바닥과 벽 위로 팔다리가 기괴할 정도로 길쭉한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긴 다리가 너울대는 장님거미와 꼭 같은 모습이었다. 걱정으로 찌푸렸던 제루사의 얼굴에 살짝 미소가 감돌았다. 제루사는 워낙 천성이 밝아서 언제 어디서나 웃음거리를 찾아내곤 했다. 평의원이라는 위압적인 존재로부터 재미있는 면을 발견할 수 있다면 그건 뜻밖의 수확이라 할 만했다. 이 작은 사건으로 한결 기분이 좋아진 제루사는 웃는 얼굴로 원장실 문을 열고 들어갔다. 그런데 놀랍게도 리펠 원장 역시 살가운 표정으로 제루사를 맞이, 맞고 있는 게 아닌가? 원장은 방문객 앞에 있을 때처럼 가식적으로 상냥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제루사, 앉거라. 할, 할 말이 있다.
바짝 긴장한 재료사는 의자에 앉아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한 채 리펫 원장의 다음 말을 기다렸다. 창밖으로 자동차 불빛이 지나갔다. 리펫 원장이 힐끗 눈길을 던졌다. 방금 떠난 신사분을 봤니? 뒷모습만 봤어요. 평의원들 중에서도 가장 부유한 축에 드는 분인데 그동안 우리 고아원에 많은 돈을 기부해 오셨단다. 하지만 그분 성함을 말해줄 수가 없어. 이름을 밝히지 말아달라고 특별히 부탁하셨거든. 재료사의 눈이 커졌다. 평의원들의 기이한 행동에 대해 원장과 이야기를 하게 되다니 여간 어색하지 않았다. 그 신사분은 우리 고아원의 남자아이들에게 관심이 많단다. 찰스 배튼과 찰스 벤튼과 헨리 프레이저 알지? 그 애들을 대학에 보내주신 것도 그 평의원이셨어. 둘 다 열심히 공부해서 그분의 자비로운 은혜에 보답하고 있지. 그분은 다른 보답은 바라지 않는단다. 지금까지는 남자아이들에게만 자선을 베풀어 왔지. 내가 여자아이들에게도 관심을 가져달라고 부탁해봤지만 아무리 가능성 있는 여자아이라도 소용이 없단다. 내 생각에는 여자아이들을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그러네요, 원장님. 이쯤에서 뭔가 반응을 보여야 할 것 같다는 생각에 재료사가 마지못해 맞장구를 쳤다.